이번 시간에는 경계할 계, 형틀계 한자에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가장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할 계 파자 분석을 하면 창과죠. 창과입니다. 들공이죠. 창을 들고 손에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경계한다는 뜻이겠죠. 평상시에 경계할 이유가 없으면 창을 내려놓겠죠. 그래서 창과 들공, 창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경계를 하고 있다는 의미다. 경계. 형틀계입니다. 나무를 가지고 경계를 한다고 하는 것은 나무를 이용해서 형틀을 만들어서 경계하게 한다. 죄를 짓는 것을 경계한다. 나쁜 것을 못하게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형틀계. 제 사회가 발전함으로써 이게 이제 확대가 돼서 기계계로 바뀝니다. 지금은 형틀계로 사용되는 것보다 기계계로 사용되는 경우가 훨씬 많겠죠. 문명이 가져온 소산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기계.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경계할 계입니다. 창과 들공입니다. 창을 손에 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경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 같으면은 총이겠죠. 총을 어깨에 메거나 손에 쥐고 있다는 것은 경계한다는 의미가 있겠죠. 경계할 계, 경계. 형틀계는 나무로 만들어서 형틀을, 나무로 만든 형틀을 만들어서 경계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과거에 드라마나 사극 같은데 보면 많이 나오죠. 죄인이 목에다가 또는 발에다가 착용을 합니다. 나무로 만든 걸 가지고. 형틀이죠. 형틀계. 그래서 기계가 발달함으로써 의미가 확대되어서 요즘은 기계계로 더 많이 사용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계, 기계, 경계, 경계할계, 형틀계, 기계계.